일단 신기루가 좀 해보고 싶은데, 전투에서 승리할 때마다 추가 체력과 주문력을 획득을 하는데 10%가 증가한다는 게 뭔 소리지? 5번까지 중첩이 된다는데 이거는 보석연꽃. 왜 그러냐? 왜 이렇게 신났어? 일단 좋구요. 자, 여기서 이제 누누를 추가하면 신기루도 켜지고, 이제 이렇게 하면 기병대도 켜지죠? 나머지는 버려주고, 자, 기병대 때문에 방마저가 40씩 추가적으로 오르고, 누누가 스킬이 마법 피해를 입히는데 대상의 체력이 이제 누누보다 적으면은 추가 피해를 입히면서 고정 피해로 전환이 되거든요. 뜨네. 고정 피해 치명타. 좋죠? 이러면은 신기루 용이 이렇게 빨리 나와도 되나? 이거는 희소식이죠. 이 친구도 딜러도 그런 포지션이라 때리다가 스킬이 이제 뭔가 세라핀 스킬 같은 그런 거를 날려요. 이걸 날리고 나면은 또 그 다음부터는 타격이 3번씩 들어가는 좀 그런 챔피언이더라고요. 되게 센데? 데미지도 좀 주문력 기반으로 들어가고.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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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잠깐만, 나 이러면 좀, 와, 이거는 베스트죠? 기병대 단결. 모든 아군이 기병대 효과를 받는다.
자, 간다.
그럼 이걸 지금 모든 아군이 다 튼튼해지는 기병대 단결 때문에 기병대 조금만 더 추가. 와, 누누 세다. 다이아가 딜을 하고 신기루 시너지 모으면서 주문력하고 체력을 좀 끌어올리고. 그 와중에 누누도 좀 센 게 마음에 드네. 고정 피해가 한 놈은 데려간다 뭐 그런 마인드인데, 누누 다이아 투톱으로 좀 가는 걸로. 6렙에서는 reroll을 좀 할게요. 그렇지. 신기루가 떠야죠. 이러면 이제 6신기루 500의 체력과 주문력을 50을 추가해주고,
무더기로 파묻어버리자.
와, 환각? 신기루 챔피언이 전투 시작 후 첫 5초 동안 받는 피해가 90% 감소한다. 괜찮죠? 누누도 세거든. 누누가 한 놈은 좀, 그렇지. 고정피해 막 1100 저렇게 뜨면서 데리고 가는. 응? 그렇지. 아니, 누누. 아, 누누 좀만 더 연구하면 진짜 잘 쓸 수 있을 것 같은데. 와. 다이아도 약하지 않은데 누누까지 있으니까 정신이 복잡하제. 혼란스럽제? 누누 데미지 보고 살짝 놀랐제? 컷. 하하. 이거 일단 받겠습니다. 조금 템이 아쉽긴 한데, 그래도 선택지가 많거든요. 곡궁 뜨면은 고연포 넣고, 곡궁이 뜨면 구인수 주고, 이제 이성이어서 데미지가 조금 더 셀 거야. 그렇지. 3타가 세거든. 누누도 센데. 누누 얌! 와, 세요, 세요. <laughs> 일단 누누 삼성. 다이아도 잘 모이고 있고. 돈을 좀 쓰더라도 이제는 돌리자. 바드도 하나 추가해주고. 자, 삼성 누누거든요. 바드는 나도 있고. 자, 삼성 누누가 어디까지 버텨주냐, 그거 차인데. 와, 데미지 3000. 아니, 세긴 세다, 누누. 나쁘지 않아. 이길 수 있을 것 같아. 잘만 하면. 다이아가 딜이 괜찮거든. 그렇지, 와. 바드 안 넣었으면 근데 큰일 날 뻔했다. 어차피 이거 야스오를 뽑아도 지금 안 되거든요, 신기루가. 근데 그래도 뽑아서 요네랑 바꿔주고.
하하, 와, 고정피해 미쳤다. 와, 누누. 한 번만 더 씹어. 아, 씨. 아, 너무 아깝다. 이겨야 돼. 이겨서 구인수까진 봐야 될 거 아니니. 누누가 그래도, 아, 야, 누누 스킬을, 나이스. 하나씩. 누누가 한두 놈만 녹여줘도 다이아가 또 나이스. 그렇지. 야스오도 생각보다 진짜, 아, 너클 잘했다. 요대 빼고. 너무 잘 버티면서 일성인데 딜 잘해주고 있고. 아, 여기가 좀 위험한 팀인데 라이즈가 좀 세요. 나이스. 바드 그런 거 너무 좋아. 라이즈가 뭐 하기 전에 그냥 녹여버리면? 이러면 이겼지. 이 녀석아. 나이스. 잘 가고. 와. 가자. 이거는 이제 질 수가 없다. 자, 가보자. 너 피가 좀 많네. 맞자. 다이아가 많이 세졌거든. 그렇지. 와, 데미지, 씨. 평타 한 방에 무슨. 안 돼. 야. <laughs> 야, 씨. 야, 돌았다. 상대가 안 되네. 와, 이거지. 배치나 좀 신경 써볼까? 반대편으로 가는 게 나을 것 같고요. 그래야 여기 한꺼번에 맞으니까. 상대가 안 되는 그런 모습. 자, 갑니다. 고연포라 공속도 빠르거든요. 만화 보이면 한 번에 좌자자작. <laughs> 바드로 또 올려놓고 다시 좌좌좌좌. 그렇지. <laughs> 가버렸. 그렇지. <laughs> 아, 7-3까지 왔냐.